안녕하세요. 오늘은 데이비드 마티스의 책, 은혜받는 습관에 담긴 아주 중요한 핵심들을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혹시 신앙생활이요, 이게 기쁨의 원천이라기보다는 뭐랄까, 꼭 해야만 하는 숙제처럼 그런 체크리스트처럼 느껴질 때 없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 내 얘긴데 하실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죠. 맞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에 덫에 빠져 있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책은요, 바로 그 관점을 백팔십 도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막 애쓰고 노력하는 거 거기서 멈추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은혜를 그저 마음껏 누리는 것으로 바꾸라는 거죠. 엄청난 전환 아닌가요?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 지긋지긋한 의무감의 체크리스트를 진짜 기쁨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같이 따라가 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짚어보고요. 그리고 은혜의 길이라는 아주 새로운 관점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듣기, 아뢰기, 속하기 이 세 가지 핵심 습관을 하나씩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왜 해야 하는지, 그 진짜 목표가 뭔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은혜의 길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제일 먼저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이 책은 절대 더 열심히 하세요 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그 영적인 습관들, 그게 도대체 무엇을 위한 건지 그 목적부터 제대로 다시 생각해 보자는 거죠. 모든 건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가 있잖아요. 영적 훈련을 마치 은혜를 얻기 위해 내가 치러야 할 값이나 대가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 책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게 아니라고요. 영적 훈련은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통로라는 겁니다. 여기 비유가 아주 기가 막히죠? 바로 수도관 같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성경에 나오는 삭개오 이야기, 그거 한번 떠올려 보세요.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갔다고 해서 예수님을 막 끌어당길 수 있었나요? 아니죠. 그럴 순 없었어요. 하지만 그가 한 일은 뭐였죠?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길목, 그 은혜가 흐르는 길목에 자기 자신을 딱 갖다 놓은 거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와, 진짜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네요. 요점은 예수님을 기뻐하는 것, 이 모든 훈련 습관들 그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결국 우리가 도달해야 할 곳은 바로 예수님 그분과의 관계를 마음껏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바로 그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얘기로 들어가 볼까요? 이 은혜가 흐르는 길 위에 우리를 세우는 방법 말이에요. 저자는 아주 고맙게도 이 복잡해 보이는 모든 영적 훈련들을 아주 간단하게 딱 세 가지 기억하기 쉬운 핵심 습관으로 정리해줍니다.
그 첫 번째 핵심 습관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모든 관계의 시작은 듣는 것에서부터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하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듣기는요, 그냥 눈으로 글자만 쓱 읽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는 숲을 보듯이 성경 전체를 넓게 읽어서 큰 그림을 잡고요. 그 다음엔 마치 추운 날 모닥불 앞에서 몸을 녹이듯이 그 말씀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말씀이 완전히 내 것이 되어서 내 생각을 빚어낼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암송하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이 바로 듣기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면 어때요? 자연스럽게 우리도 뭔가 말을 하고 싶어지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습관은 바로 우리의 응답, 하나님께 아뢰기, 바로 기도입니다. 이 아뢰기에도 두 가지 차원이 있어요. 하나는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에서 드리는 아주 개인적인 기도. 이건 우리의 진정성을 시험하는 시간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공동체와 함께 할 때 그 힘이 정말 몇 배는 더 커지거든요. 이 책은 이 두 가지가 모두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습관입니다. 이건 어쩌면 우리가 가장 쉽게 놓치고 또 소홀히 하기 쉬운 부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하나님의 몸에 속하기, 즉 교회 공동체와 진짜로 함께하는 겁니다. 저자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을 지적하는데요. 교회에서의 교제가 그냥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고 밥 먹는 그런 사교 활동에서 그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다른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는 아주 실제적인 은혜의 통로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관점이죠. 자, 이렇게 듣기, 아뢰기, 속하기 세 가지 습관을 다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이 모든 것의 진짜 목표는 뭘까요? 이 습관들 자체가 결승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들은 목적지가 아니라 목적지로 가는 길일 뿐이라는 사실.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까 들었던 그 수도관 비유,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영적인 습관들은요, 우리가 은혜라는 물을 마시기 위해 지불하는 수도요금이 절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이미 공짜로 흐르고 있는 그 은혜의 물을 우리에게까지 잘 전달해주는 파이프일 뿐이에요. 우리의 자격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이미 주어진 선물을 더 잘 누리도록 돕는 도구라는 거죠. 결국 이 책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메시지는 부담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완벽하게 종교적인 행위를 해내야 한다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 그 자체를 즐겁게 추구하라는 따뜻한 초대장인 셈이죠.
그러니 이제 우리의 질문이 바뀌어야 합니다. 아, 오늘 뭘 해야만 하지? 이 무거운 질문 대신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이 은혜의 흐름 속에 나를 더 잘 세울 수 있을까? 라는 설레는 질문으로 말이죠. 자, 이번 한 주 여러분은 어떻게 은혜의 길목에 여러분 자신을 세워보시겠어요?